안녕하세요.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판매방 영상을 담아 드리려고 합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춥습니다. 그래서 야생화 꽃님들 늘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새로 입고한 아이들 정말로 <laughs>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중간 새 얼굴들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영상 시청하시다 보면 음, 아, 그동안에 만나고 싶어 했던 아이들 많이 있을 거랍니다. 우리 이 아이, 음, 세대, 세대 꽃이 약 삼 개월 이상 간답니다. 신사임당이랍니다. 만 칠천 원이랍니다. 꽃이 한번 피기 시작하면 이 아이는 삼 개월 정도 가는 아이, 꽃이 이렇게 세 대나 있습니다. 아주 오늘 우리 아이, 어, 오늘 어떤 그 교장 선생님이 그전에도 이 꽃을 좋아하셨는데요. 아, 꽃이 굉장히 오래까지 가는 꽃이라면서 우리 아이를 구매하셨어요. 약간 꽃은, 음, 이색에 가까운 자주빛에 가까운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큽니다. 아주 아주 건강합니다. 저렴하니 오늘 입고되었습니다. 세대 약 삼 개월 정도 가는 신사임당 만 칠천 원이랍니다. 오늘 새로운 아이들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예대지고베타난 칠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 예대지고베타난이랍니다. 아우, 예대지고베타난 오늘 우리 아이들 금방 판매될 것 같습니다. 신사임당도 역시나 판매가 빨리 될 것 같습니다. 예대지고베타나 향기 있는 아이입니다. 신사임당은 아주 아주 미, 미약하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고베타 나는 약간 더 강한 아이랍니다. 칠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언더랜드 두 대 이만 원이랍니다. 언더랜드 꽃 제가 어, 어, 저희 집에 와서 지금 며칠째 있는데요. 정말 꽃이 오래감, 이 아이도 역시나 오래가는 아이랍니다. 두 대, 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우리 이 아이는 예대입니다. 예대가 이렇게 피어있는 아이이고요. 예대이고요. 그리고 예대는 가격이 안정해졌습니다. 우리 아이 쌍대입니다. 쌍대. 이렇게 쌍대. 쌍대인 아이 원더랜드. 어, 지금 현재 이 아이는 두 개 남았습니다. 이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천사, 우리 이 아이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 천사입니다. 천사, 이제 이 아이도 두 개 남았답니다. 천사 이렇게 피는 아이, 이 아이는 할인해서 얘도 두 개 남았습니다. 이만 원 했던 아이 만 칠천 원에 어, 할인합니다.
천사입니다. 그리고 음, 또 어, 레드벨벳 프리포라 네이드 팔천 원이랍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향기도 정말 좋습니다. 꽃 너무너무 오래까지 가는, 지금 현재 이 아이도 쌍대입니다. 쌍대. 꽃은 이렇게, 이 아이는 만나기 굉장히 어려운 아이입니다. 그리고 꽃 굉장히 오래가고 향기도 정말 좋습니다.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는 쌍대입니다. 어, 엉켰네요. 서로 이렇게 이렇게 된 아이, 어, 꽃도 천, 샤리 베이비하고 약간 비슷한데요. 샤리 베이비보다 향이 더 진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만나기 어렵습니다. 레드벨벳, 레디벨벳 이렇게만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만 팔천 원이랍니다. 쌍대입니다. 그리고 노지 월동되는 보라샤프란 삼천 원이랍니다. 노지 월동되는 보라샤프란 삼천 원이랍니다. 지금 현재 꽃은 이렇게 졌습니다. 그러나 내년에 꼭 보실 분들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풍로초입니다. 풍로초. 풍로초 사천 원이랍니다. 풍로초. 그리고 심비디움 두 개 있습니다. 노랑 심비디움 한 개, 노랑 심비디움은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노랑 심비디움, 노랑 심비디움 한 개 있는 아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먼저 보신 분이 바로 주문하시면 바로 끝납니다. 이만 오천 원. 그리고 핑크 심비디움 이만 원이랍니다. 핑크 심비디움 지금 이렇게 있는 아이 핑크 심비디움 이만 원이랍니다. 그래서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보신 분이 주문하시면 다음 분은 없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두 개 이제 마지막이랍니다. 중아스타, 중아스타 삼천 원씩이랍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중아스타, 이렇게 꽃이 피는 중아스타. 지금 현재 이렇게 잘라져 있습니다. 잘라져 있고요. 내년에 꼭 보실 분들 중아스타 이렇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바늘꽃, 바늘꽃 삼천 원이랍니다. 바늘꽃, 바늘꽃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바늘꽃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 바늘꽃, 바늘꽃 삼천 원이랍니다. 너무나 많이 기다리셨던 긴기아난 꼭 십일월 삼십일 핑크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긴기아난, 긴기아난 언제 들어와요? 하고 문의하신 분들 많으셨어요. 밥 굉장히 좋습니다. 긴기아난 향기 있고 꽃이 굉장히 오래가는 긴기아난이랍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이렇게 꽃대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막 꽃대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크게 뚜렷하니 보이진 않습니다. 향기 있는 긴기아난 가격 꼭 십일월 삼십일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소 개나리 자스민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꼭 소로 해주셔야 된답니다. 소 개나리 자스민 꽃이 계속 피는 아이, 향기 있는 아이, 베란다 올동 되는 아이입니다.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소 오렌지 자스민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소 오렌지 자스민 이렇게 꽃 계속 보시려면 영양제 충분히 주시고 햇빛도 주시고 정말 향기 좋습니다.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우리 이 아이 퀸 로즈 오천 원이랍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퀸 로즈입니다. 퀸 로즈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오천 원이랍니다. 퀸 로즈의 매력은 지금 현재 <laughs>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전혀 이 안에 물을 줘도 물이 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책상 같은 데나 이렇게 놓으시면 너무 좋을 아이랍니다. 제가 한번 펼쳐 보겠습니다. 퀸 로즈를 지금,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물이 있어도, 물이 있어도 물이 흐르지 않아서 이렇게 음, 책상 같은 데 놓으시면 좋을 아이랍니다. 식탁에는 한 바퀴씩 피면 너무 예쁘겠죠. 퀸 로즈랍니다. 그리고 소호주매화, 소호주매화 오천 원이랍니다. 소호주매화 이렇게 꽃이 피는 꼭 이 아이는 소래해 주셔야 된답니다. 또 중호주매화가 따로 있습니다. 소호주매화 꼭 계속 보시려면 영양제 주시면서 햇빛 충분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 로즈 겨울꽃 일 번 삼만 팔천 원. 이 아이는 삼 번이랍니다. 삼 번 꽃 이렇게 피는 아이, 월동 아주 잘 되는 아이랍니다. 보시면 우리 이 아이가 삼 번이랍니다. 삼 번 크리스마스 로즈. 햇빛을 못 보고 먼저 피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막 피어나는 아이들은 이렇게 피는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겨울에 크리스마스 로즈. 우리 아이도 정말 예뻐요. 제가 재난에 키웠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꼭 봐보세요. 다글다글다글 달렸습니다. 이 아이는 일 번이랍니다. 그리고 백동백, 백동백, 백동백 이렇게 있습니다. 백동백 만 사천 원이랍니다. 백동백. 그리고 툴립입니다. 툴립 일 번 툴립, 이 번 툴립, 삼 번 툴립, 사 번 툴립. 하이트는 이쪽에가 있습니다. 하이트는 오 번 툴립, 육 번 툴립, 칠 번 툴립. 이렇게 툴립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칠천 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얼굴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튤립이랍니다. 각각 칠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구근이랍니다. 구근. 음, 삼 번 구근, 이 번 구근, 오 번 구근, 팔 번 구근 이렇게 있습니다. 구근. 이 아이들 팔천 원이랍니다. 이름표가 없네요. 구근 모두 팔천 원씩이랍니다. 삼 번 구근, 이 번 구근, 오 번 구근, 팔 번 구근 이렇게 있습니다. 팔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오늘 새로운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수선화 이 번부터 칠 번까지 팔천 원이랍니다. 일 번 수선화, 이 번 수, 아니, 이 번 수선화, 삼 번 수선화, 사 번 수선화, 오 번 수선화, 육 번 수선화, 이렇게 칠 번 수선화 이렇게 있습니다. 수선화는 세 알씩 평균 들어있고요. 지금 심으시면 수선화나 구근 같은 경우는 어, 한 번 정도 덮어주시면 좋습니다. 월동을 할 수 있도록. 그러나 따뜻한 지역은 안 덮으셔도 괜찮습니다. 꽃이 굉장히 크고 이렇게 보시면 겹겹이면서 꽃이 펴갖고 굉장히 오래까지 가는 아이들이랍니다. 팔천 원씩이랍니다. 단풍철쭉, 단풍철쭉 이제 하나 있습니다. 단풍철쭉 보시면 단풍철쭉 꽃은 이렇게 핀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예쁜 단풍철쭉이라고 보시면 돼요. 노지월동 양지 반근을 개하는 사월에서 유월 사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큰 나무가 됐을 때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뒤에는 초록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물들어가는 단풍철쭉이랍니다. 그리고 화이트 스파이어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 화이트 스파이어 나무가 컸을 때를 생각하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화이트 스파이어 눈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눈이 쌓였을 때도 예쁠 것 같고요. 참 예쁠 것 같습니다. 봄부터 가을, 겨울까지 이렇게 있는 아이랍니다. 자단이랍니다. 자단 육만 원이랍니다. 자단 중국 분들이 없어서 못 산다는 자단, 그 정도로 인기가 좋은 자단이랍니다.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제가 이 화분채 판매를 하기 때문에 혹시 깨지셔도 다시 심는다 하신 분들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단 이렇게 두 아이 있답니다. 자단 육만 원이랍니다. 아주 저렴하게 이 아이들 오늘 나온 아이들이랍니다. 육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만병초, 대만병초랍니다. 대만병초.
이렇게 지금 현재 꽃이 달려 있습니다. 대만병초들, 이렇게 대만병초, 대만병초 가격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번 사랑초 사천 원. 하얀색 꽃이 피는 아이 사 번 사랑초 사천 원. 정말 정말 꽃이 한방 많이 피는 아이 육 번 사랑초 사천 원. 우리 아이 어, 목사랑초도 합니다. 그런데 애목대로 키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꽃이 다 져서 그렇죠. 너무 이렇게 애목대로 키우면 예쁠 것 같습니다. 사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오늘 첨보이기 때문에 꼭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꽃이 이게 핀 게 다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꽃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 지금 안 핀 아이들이랍니다. 그런데 꽃이 이 아이들 다 한바꽃 앞으로 많이 필 아이들이랍니다. 겹 빨강 호주 매화입니다. 중, 중이 안 들어갔네요. 중, 겹, 빨강, 호주 매화 만 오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겹, 빨강, 호주 매화. 겹, 빨강, 호주 매화입니다. 안 핀 아이들 꼭 예쁘게 꽃 많이 필 수 있도록 어, 햇빛 충분히 보여주시고요. 하시면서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쑥부쟁이, 쑥부쟁이 삼천 원이랍니다. 쑥부쟁이, 쑥부쟁이 꽃 이렇게 피는 아이 삼천 원이랍니다. 중용담, 중용담 팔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는 진짜 만나기 어려운 아이인데요. 이렇게 끝물에 만나게 꼭 되네요. 이 아이 중용담 팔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벌레잡이, 벌레잡이, 벌레잡이 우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음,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는 여러 색상을 구매하신 분들은 이번에는 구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 색상이 없습니다. 제일 많이 어, 제가 드린다고 해봤자 두 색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 색을 구매하시면 다음 기회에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두 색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네이시아. 그리고 어우, 이 아이 봐보세요. 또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환타지아난 꽃이 지금 우리 이 아이 이만 삼천 원인데요. 지금 환타지아는 노란색이 아니고 이렇게 향이 지금 약간 납니다. 우리 자주색, 자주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주색 환타지아난 십일월 삼십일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십일월 삼십일 자주색 환타지아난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지금 네 개밖에 입고가 안 됐습니다. 우리 아이는 금방 G. <laughs> 금방 판매될 것 같습니다. 네 개 있습니다. 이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소, 소남천 삼천 원이랍니다. 소남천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장미, 동백, 블랙로즈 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랙로즈, 장미, 동백 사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음, 시클라멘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시클라멘 칠천 원이랍니다. 시클라멘, 어, 이 받침까지 다 있어요. 오늘은 어, 우리 아이들하고 시클라멘 꽃이 약간 큰 애고요. 시클라멘, 어, 정말 예뻐요. 오늘 시클라멘 너무너무 좋습니다. 시클라멘 칠천 원이랍니다. 음, 그리고 또 비덴스 중이 오늘 삼천 원에 판매합니다. 한 분이 한 개씩 밖에 안 된답니다. 그런데 비덴스북 오늘 삼천 원씩인데 이렇게 보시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음, 우리 야생화 꽃님들이 아, 나는 이걸 영양제 줘서 살릴 수 있을 것 같으신 분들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모두 이렇게 됐습니다. 몇 개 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여기도 보시면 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삼천 원인데요. 꼭 나는 살릴 수 있어 하신 분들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계국화 삼천 원이랍니다. 사계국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천 원이랍니다. 어, 그리고 중, 음, 빨간 개발 만 이천 원이랍니다. 중 빨간 개발 이렇게 됐습니다. 만 이천 원이랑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 이러고 중백색 개발 만 이천 원이랍니다. 중백색 개발 이렇게 됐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중빨강 포인세타 육천 원입니다. 중팔강 포인세타 육천 원이랍니다. 야생화 꽃님들 십일월 삼십일 가격표를 종합적으로 한꺼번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전화로는 받지 못합니다. 문자로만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신사임당 꽃이 한 삼 개월 정도 가는 아이, 아주 미약한 향이 있는 아이, 꽃색은 약간 자주빛이 나는 아이입니다. 만 칠천 원이랍니다. 엘에이지고베타, 어, 오늘 바로 이 아이 다 나갈 것 같습니다. 칠천 원. 두 대 언더랜드 이만 원. 두 대 언더랜드 이 아이도 꽃 오래갑니다. 화이트입니다. 굉장히 꽃 오래갑니다. 이렇게 나비처럼 크다가가 <laughs> 이만 원. 그리고 레드벨벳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 약간 자주빛이 나면서 보라 보랏빛이 돈다고 해야 될까요? 아주 향이 지금 그윽합니다. 이만 팔천 원 이하에도 꽃 오래 갑니다. 보라 샤프란 삼천 원, 풍로초 사천 원, 핑크 심비디움 이만 원, 핑크 노랑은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중아스타 삼천 원, 바늘꽃 삼천 원, 핑크 긴기아난 만 삼천 원. 아주 이제 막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는 아이랍니다. 개나리 자스민 사천 원, 오렌지 자스민 삼천 원, 킨로즈 오천 원, 소호주매화 오천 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크리스마스, 아니, 일 번, 삼 번 크리스마스 로즈 삼만 팔천 원, 백동백 만 삼천 원, 툴립 일 번에서부터 칠 번까지 칠천 원, 국은 각각 팔천 원, 어, 수선화 이 번부터 칠 번까지 팔천 원, 단풍철쭉 오천 원, 화이트 스파이어 이만 오천 원, 자단나무 육만 원, 대만병초 삼만 오천 원, 삼 번 사랑초 사천 원, 사 번 사랑초 사천 원, 육 번 사랑초 사천 원, 칠 번 사랑초 사천 원, 겹빨강 호주매화 중 만 오천 원, 쑥부쟁이 삼천 원, 중용담 팔천 원, 벌레잡이 육천 원, 관상용 아스파라거스 삼천 원, 네이시아 육천 원, 환타지아난 이만 삼천 원. 오늘 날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십일월 삼십일. 소남천 삼천 원, 장미동백 블랙로지 사천 원, 중, 아니, 나비수국 마감됐습니다. 시클라멘, 어, 칠천 원, 중비덴스 삼천 원, 사계국화 삼천 원, 중빨강 개발 만 이천 원, 중백색 개발 만 이천 원, 중빨강 포인세이타 육천 원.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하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